자, 그 다음 문제를 봐봅시다. 재밌을 거예요. 재밌죠? 신나죠? 여러분들 마음을 다 알고 있습니다. 자, AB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AB에서 출발을 했는데 AB의 두 점 이렇게 잡아놓고 AB 두 점 잡아놓고 접점이다. 아, 접점이다라는 건 뭔가 써먹으려고 지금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써먹을 수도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맞죠? 그런데 APB가 몇 도? 36도가 됐답니다. 36도가 됐대요. 그럴 때 각 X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각 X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죠? 접선이다가 이 문제를 푸는 아주 큰 힌트 역할을 하지 않을까요? 그냥 심심해서 나오지는 않았겠잖아. 뭔가 힌트 역할을 하겠잖아. 자, 힌트 역할을 할 거니까. 자, 수학은 이거라고 그랬어요. 봐봐요. 질문과 주어진 내용과 배운 거를 연관관계를 따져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수학 논문을 보다가 지금 하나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가 가고 심한 문제가 되면 질주배 질주배 얘기를 자꾸 할 건데, 질문과 주어진 내용과 배운 내용의 연결이야. 질문은 뭐야? 각 X였어. 배운 건 뭐야? 주어진 건 뭐야? 요 접선 줬잖아. 접선, 접선. 그럼 배운 게 뭐야? 아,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내려보면 뭐다? 직각이라는 거 알잖아. 그러면 뭐를 알아버려? 이 각도를 알잖아. 요 각도. 맞나요? 이 각도가 몇 도야? 180도 빼기 36도 하면 되겠잖아요. 왜? 사각형이니까 직각 직각이니까. 맞나요? 180에서 36도를 뺐어요. 그랬더니 몇 도가 됐어? 144도가 됐네요. 그럼 얘가 무슨 각이에요? A, B 입장에서 본 중심각이잖아요. A, B의 입장에서 본 C로 간 게 그게 원주각이잖아요. 그럼 144도에 몇? 반절이잖아요. 그럼 몇 도? 72도입니다. 라고 나올 수 있잖아. 이해 갑니까? 한 단계 더 갔죠, 요거는. 접선이다라고 주면서 한 단계 더 간 거잖아. 아, 각도 나와도 문제에서 준 접선이 직각으로 갔기 때문에 원주각이 갖고 중심각 찾은 다음에 원주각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네요. 재밌죠? 할만하죠? 할만하지 않은 사람은 오늘 늦게까지 있다 갑시다.